전쟁은 연합국이 승리했으나 드워프와 인간이 불만이었어요. 그래서 둘이 또 엘프의 뒤통수를 쳐고 말았죠. 고지대의 드워프 인간 연합국을 상대하는 건 불리했지만 엘프는 자랑하는 활이 있었어요. 그래도 이제는 드워프의 뛰어난 장비 지원을 받은 인간이 어쩌면 엘프보다 강해졌을 수도 있었어요. 멍청하게 고지대를 포기했지만 오히려 오른쪽 전선을 밀고 후방으로 돌아온 인간 궁수 때문에 엘프가 크게 당황하고 말았죠. 전선은 매우 치열했고 이제 엘프는 왕좌에서 내려와야겠다고 살짝 생각이 들었을 것만 같아요. 비열한 무기라고 사용하지 않던 활을 사용하기 시작한 드워프 또한 이제는 매우 강력해졌죠. 막상 이렇게 보면 엘프가 대패할 것만 같았는데 이런 불리한 상황에서도 최종 승리해버린 엘프. 결국 패배해버린 인간과 드워프끼리 또 전쟁이 시작되었죠. 이제 활이 있으니 드워프는 고지대를 점령하고 있네요. 근데 이거 멍청하게 드워프 본대가 구석에서 정찰 중인 엘프 집단을 갑자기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인간 쪽 부대 일부도 엘프를 갑자기 공격했고 이거 서로 전쟁 중이면서도 엘프가 가장 싫었나 보군요. 물론 드워프 인간 전선도 서로 전투가 발생했고 일단 가볍게 서로 활을 쏘며 시작을 알렸네요. 정찰대였던 엘프는 중간에 낑겨 전멸해버렸고 이제 이쪽도 드워프 인간이 만나 전선이 형성되었어요. 최종 드워프가 일단 방금 전투에서는 승리했는데 또 몬스터가 등장하여 어쩔 수 없이 불편한 동거를 계속해야만 했어요. 저 거대한 덩치가 도시의 성문을 파괴하고 안으로 들어오면 도저히 막을 수 있는 종족은 없었거든요.
계속되는 전투로 어마어마한 영혼이 지천에 떠돌고 시체가 양분이 되어 더 강력한 몬스터가 계속 등장하게 되었죠. 그래도 역시 일단 원딜 사기로 몬스터의 공격을 한번 막아냈지만 이거 다시 엘프, 드워프, 인간이 뭉쳐야만 살 수가 있겠군요.